어, 아빠다.
아빠, 저 학교 가기 싫어요.
아,
저도요.
왜 오늘 무슨 일 있었어?
애들이 자꾸 놀리기만 하고.
그래? 뭐 때문에?
에? 애들이 자꾸 그냥 막 영어 쓴다고 놀려요.
왜? 어, 그래?
네.
영어 쓰면 좋지 뭘 그래?
한국어 발음이 자꾸 이상하다고 막 놀려요. 막 저 따라하기도 하고.
그래? 니네 반 애들이?
네.
어, 그 뭐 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당분간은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애들하고 뭐 계속 친하게 지내려고 네가 노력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 그거는. 어? 그지?
네.
뭐 요즘에 뭐 힘든 일 있어?
당연하지. 응? 지금이 몇 시인데, 응? 맨날 맨날 한국에 오니까 늦게 들어오고, 회사 일이라고 바쁘다고, 어? 집안일은 나 몰라라 하고, 애들도 힘들어 죽겠는데, 나한테만 모든 걸 맡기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. 힘들어 죽겠어 나 정말.
당신이 회사 일에 대해서 뭘 안다 그래? 어? 나도 그 외국 나왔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회사 일이 얼마나 힘든지 알아? 사람도 사귀어야 되고 업무 파악도 해야 되고 어? 상사랑 술도 한잔 해야 되고 그래서 늦는 거지. 내가 뭐 놀다 들어온 줄 알아?
야! 니네들 공부 안 해! TV 끄고 들어가!